마인크래프트 타이틀 화면 그 배경이 실제 world였고 유저들이 직접 찾아냈음. 이게 마인크래프트에서 실제로 생성 가능한 world였고 실제 좌표와 시드까지 전부 밝혀졌음. 이게 그냥 단순한 데이터 열람이나 우연으로 밝혀진 게 아니고 수많은 유저들과 개발자들이 말 그대로 수십억 개의 가능성을 뚫고 찾아낸 레전드급 탐사였음. 처음 이 프로젝트를 시작한 사람은 Tom Let's Go라는 프로그래머였음. 그는 유튜브에서 유명했던 어떤 사진 시드 찾기 프로젝트를 보고 자극받아서
그럼 타이틀 화면도 찾아낼 수 있지 않을까?
하고 시도하게 됐다고 함. 단순한 호기심에서 시작했지만 결과적으로 마인크래프트 역사에 길이 남을 정도의 결과를 만들어내. 초기 타이틀 화면은 그냥 흙 블럭이었던 걸로 시작됐지만 마인크래프트 베타 1.8 버전부터는 움직이는 파노라마 배경이 등장하면서 유저들에게는 거의 마크의 상징처럼 자리 잡어. 문제는 이 파노라마가 너무 흐리게 처리되어 있었고 게임 내에서도 그 배경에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지 않았다는 거. 육안으로는 그냥 평범한 들판이랑 언덕이 배경처럼 보일 뿐이었음. 그래서 이게 실제로 존재하는 world냐는 의문이 끊임없이 제기됐지만 아무도 확답을 줄 수 없었음. 탐은 마인크래프트의 내부 파일을 열어본 결과 이 타이틀 화면이 6개의 이미지로 구성된 파노라마라는 걸 발견하게 돼. 그리고 이 이미지 파일들을 기반으로 이 배경이 찍힌 시점과 마크 버전을 먼저 알아내기 시작한 핵심 단서가 됐던 건 이미지 파일의 메타데이터였음. 이미지가 2011년 6월 27일에 저장됐다는 걸 알아내면서 이 시점이 베타 1.6과 1.7 사이라는 걸 확신하게 됐음. 이건 엄청나게 중요한 단서였음. 왜냐면 1.8부터는 지형 생성 알고리즘이 완전히 바뀌었기 때문에 그 전 버전에서만 탐색하면 됐다는 뜻이었음. 그 다음부터는 말 그대로 탐정놀이가 아니라 수학과 코딩, 물리적 연산이 필요했던 레벨이. 일반적인 플레이어는 시드가 어떻게 지형에 영향을 주는지 알기 어렵지만 이 프로젝트에 참여한 사람들은 풀잔디 위치, 구름 방향, biome 경계선, 풀 색깔의 그라데이션까지 전부 고려해서 데이터를 분석하. 타이틀 화면 사진에는 잔디 같은 풀들이 여기저기 나와 있었음. 보통은 우리가 게임할 때 그런 풀들은 랜덤하게 생기는 줄 알지? 근데 사실은 아니었음. 마인크래프트는 시드라는 숫자를 가지고 세상을 만들어. 이 숫자에 따라서 땅 모양, 나무 위치, 풀도 전부 정해진 자리에 나와. 그러니까 어떤 풀 하나도 그냥 아무데나 생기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 딱 나와야 하는 게 있는 거임. 그래서 사진에 보이는 풀들의 위치가 딱 맞는 시드를 찾으면 아, 이거 진짜로 그 사진 속 세상이네 하고 알 수 있는 거임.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있었음. 마크에는 시드가 엄청나게 많아. 진짜 수십조 개나 있음. 그래서 단지 풀의 자리만 가지고는 그 시드를 찾기가 어려웠음. 여기서 Pseudogravity라는 똑똑한 사람이 등장함. 이 사람은 이렇게 생각함.
풀의 자리만 보지 말고 풀의 색깔도 보자.
풀의 색깔이 다 똑같지 않고 조금씩 다르게 생겼거든. 어떤 풀은 살짝 더 노랗고 어떤 풀은 더 초록색이었어. 이 색 차이가 왜 생기냐면 마인크래프트는 땅의 biome에 따라 풀색이 달라지게 만들어놨어. 평지, 사막, 정글 이런 땅마다 풀색이 조금씩 다름. 그래서 Pseudogravity는 그 색 차이를 컴퓨터로 뽑아서 이 색깔 조합은 어떤 시드에서는 절대 안 나올 거야 하고 시드를 하나하나 지워나가 말 그대로 쓸모없는 시드들을 싹 다 걸러낸 거지. 이런 식으로 쓸데없는 시드들을 다 없애고 나니까 남은 시드는 몇백만 개로 줄었고 그중에서 진짜 딱 맞는 시드를 컴퓨터로 찾을 수 있었던 거임. 이걸로 인해 후보 시드가 엄청나게 줄어듦. 처음에는 무려 2에 48승 개의 시드가 있었는데 이걸 점점 걸러내면서 결국 2에 23.5승 개, 즉 몇백만 개 수준으로 줄이는데 성공함. 그 이후에는 남은 시드를 하나씩 생성하면서 이미지에 나오는 지형과 일치하는지를 비교하는 말 그대로 brute force 방식으로 진행했음. 이건 컴퓨터 자원이 굉장히 많이 드는 과정이었고 그래서 마인크래프트 홈이라는 프로젝트의 자원을 활용함. 수많은 유저들이 자기 컴퓨터에 연산력을 기부해서 프로젝트에 참여했고 실제로 이 프로젝트 전체에서 사용된 연산량은 54.5 exaflops에 달했음. 상상도 안 될 수준임. 그렇게 며칠간의 대대적인 연산 끝에 마침내 일치하는 시드를 찾아내. 그것도 놀랍게도 12개만 돌려봤는데 정답 시드가 나와. 실제로는 해당 지형을 생성할 수 있는 유효 시드가 2개였고 둘 다 똑같은 지형을 생성할 수 있었기 때문에 둘 중 아무거나 써도 됐음.